박찬욱 감사님 나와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12월 5일 박찬욱 감사가 박장범 사장 후보 호소인을 만났죠.
네.
네. 그때 박장범 사장 후보 호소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핵심적인 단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글쎄, 근데 제가 이제 잠깐 제 메모를 잠깐 봤는데요. 당시 이제 취임 전이고 해가지고 만나서 이제 회사 얘기를 여러 가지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했던 말 제가 기억하기로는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를 못하겠다. 지금 격동기다. 본인을 임명해 준 사람이 지금 없으니까 난 앞으로 내 소신대로 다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회사 얘기 뭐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감사실 이중 보직 문제, 지금 그 문제는
문제 없도록 하겠다는 식의 얘기를 했습니까?
제가 그때 그 문제를 지적하면서 이거는 배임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박민 사장이 일을 저지른 거지만 이거를 해결 안 하면은 박장범 사장한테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빨리 해결을 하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본인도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면서 아직 제가 취임을 안 했으니까 취임하면 바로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